궁금나들, 음, 내가 요즘 제일 고민하는 게 있어. 우리 정우가 이천십구 년생이니까 올해로 다섯 살이거든? 이 나이 때 책에 재미를 붙이는 습관이 중요하대. 그래서 어떻게 하면 책을 좋아하게 할 수 있을까 고민이 좀 많았거든. 근데 딱 좋은 걸 발견했잖아? 바로 딸기콩 오디오북이야. 딸기콩 오디오북. 이름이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건 웅진씽크빅에서 만든 거거든? 이름만 딱 들어도 아, 거기? 이렇게 할 정도로 유명하잖아. 신뢰가 딱 가지? 처음 사용할 땐 회원 가입을 하고 연령과 관심 영역을 설정하면 돼. 우리 정우는 다섯 살이니까 사 세에서 육 세 preschool 단계를 선택하면 되겠다. 그리고 우리 정우가 역사, 과학, 명작, 전래 등 뭐 이런 거 좋아하거든. 우리 아이 나이대에 어떤 걸 읽으면 좋을까도 고민하게 되는데 이 딸기콩은 연령과 관심 영역에 따라서 메인 화면이 딱 뜨거든. 이렇게 딱 맞는 책을 보여주니까 좋은 것 같아. 이게 웅진씽크빅의 에이아이 교육 노하우래. 여기 보면 잠잘 때, 밥 먹을 때, 차 탈 때 상황별로 읽어주면 좋은 책도 맞춤형으로 큐레이션 해준다고 하니까 엄마들의 고민을 덜어주는 것 같아. 이거 많이 사용할 것 같은데? 우와, 책이 진짜 많다. 궁금나들, 딸기콩이 국내 최대 어린이 오디오북 플랫폼이래. 여기에 있는 어린이 책만 해도 무려 칠천 개 정도 콘텐츠가 있다는데 엄청 많지. 전래동화, 세계 명작, 인물, 역사, 과학까지 고루고루 다 있어서 딸기콩 하나면 독서 편식 걱정할 필요가 없겠어. 그리고 요즘은 영어 동화책도 많이 보여주는데 영어 동화책 읽어줄 땐 발음 걱정할 필요가 없어. 전문 성우가 고퀄로 딱 읽어주거든. 애들이 좋아하는 캐릭터북도 있네. 뽀로로, 겨울왕국, 타요도 있잖아. 그리고 정우가 듣고 싶은 책이나 내가 들려주고 싶은 책을 찾고 싶을 때 있지? 그럴 땐 여기 돋보기 있지? 이걸 누르면 바로 검색할 수가 있어. 연령별, 분야별로 찾아볼 수 있어서 편하고 또 정우 또래 친구들은 어떤 책을 많이 들었는지 볼 수 있어. 여기 두 번째 버튼을 누르면 여기 두 번째 버튼은 라이브러리인데 이걸 누르면 연령별로 들어있는 책 시리즈를 들을 수 있어. 세 번째로 들어가면 아이 나이에 맞게 전문가들이 추천해주는 플레이리스트를 들려줄 수 있어. 각 카테고리별 제목 옆에 점 세 개를 누르면 오디오북 리스트가 나와. 이렇게 플레이 화면을 봐도 영상이 아니라 오디오북이니까 아이들이 핸드폰 화면을 오래 안 봐도 되는 거지. 진짜 효자템인 것 같아.
그리고 오디오북은 음, 직접 읽어주지 않아도 되니까 편한 건데 누가 어떻게 읽느냐도 중요하잖아. 근데 딸기콩은 전문 성우가 녹음해서 그런지 목소리에 흡입력이 있는 것 같아. 게다가 그 비지엠 진짜 중요한 거 알지? 음악의 효과음까지 실감나게 들어있어서 정말 아이들이 집중하기 좋고 또 뭔가 상상력도 풍부해지는 것 같아. 아이들이 책을 들으면서 재밌게 느낄 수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책 읽는 습관이 생길 수도 있잖아. 나도 흥미롭게 들었는데 어, 그 중에서도 재밌게 들었던 건 이거야. 어, 김영옥 선생님이 직접 녹음한 명작동화, 전래동화 시리즈가 있거든. 나도 직접 들어보니까 우리 할머니가 옆에서 책 읽어주는 느낌이야. 진짜 생생해서 정우한테도 들려줬는데 재밌게 잘 들어서 영상으로 딱 담아봤지.
아주 아주 재밌는 책. 이거는 엄마가 읽는 게 아니라 여기에 녹음이 된 목소리로 책을 읽어주는 거야. 자, 신기하지?
아이 신기한.
김영옥 선생님이라고 있어. 선생님이 직접 녹음하신 글이야.
아이 이상해.
어, 뭐 읽어볼까?
아까 그거 백설공주.
백설공주도 있고 벌거벗 백설공주?
까불이 할머니의 이야기 보따리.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laughs> 이런 얘기가 나오는 유명한 동화가 뭔지 여러분 알고 있죠? 네, 바로 백설공주가 나오는 얘기예요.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왕비는 백설공주를 없애기로 했단다. 왕비는 사냥꾼을 불렀어요.
백설공주를 없애고 심장을 내게 가져다 주게.
들어갔단다. 근데 그 집엔 아주 작은 가구들이 모두 각각 일곱 개씩 있었어. 그래, 백설공주가 들어온 집의 주인은 바로 일곱 명의 난쟁이들이었단다.
엄마한테 할까? <laughs> 지금 우리 정우는 너무 잠이 오나 봐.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잠이 오는 것 같아. 그럼 우리 정우랑 오늘 나는 꿈나라로 갈게. 모두 굿밤. 안녕.
궁금나들, 정우한테 딸기콩 오디오북으로 책을 들려주니까 엄마 아빠가 직접 읽어주지 않아도 실감나고 재밌게 들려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덕분에 정우가 빨리 잠들어서 나 육퇴도 성공했잖아. 궁금나들, 웅진씽크빅 딸기콩은 우리 정우뿐 아니라 영 세부터 십삼 세까지 쭉 이용할 수 있거든. 뭐 요즘 아이들 유튜브 많이 봐서 걱정하는 엄마들 진짜 많잖아. 근데 이건 귀로 듣고 아이가 이야기를 상상할 수 있게 도와주니까 창의력을 키워주는데 정말 도움될 것 같아.
아이들에게 재밌는 이야기가 가득한 오디오북 딸기콩으로 오늘 바로 책 들려주는 거 어때?